예, 오늘은 2024년 1월 13일, 예, 영남알프스 천황산 도착을 했습니다. 야, 8봉 한다고 지금 핫합니다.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자, 재약산이 보시죠. 재약산. 오늘 생각보다 날씨가 좀 따뜻해서 기온이 상당히 많이 올라갔습니다. 자, 여기서 보면 저기 간월재도 다 보이죠. 신불산, 영축산, 가지산까지 저 멀리 조망이 됩니다. 자, 지금 사람이 엄청납니다. 지금 뭐 줄을 섰습니다. 줄을 섰어. 자, 일단 저도 여기 사진을 찍고 또 한 재약산 쪽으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요.
안 찍으세요?